안녕하세요. 주부찬스입니다. 오늘은 눈 건강에도 정말 좋고 면역력도 쑥쑥 키워준다는 건강 주스를 만들었습니다. 깨끗하게 씻은 사과는 먼저 4등분을 해주고요. 씨가 있는 속 부분은 잘라냅니다. 사과는 믹서기에다 넣고 곱게 갈아줄 거라 작은 조각으로 여러 번 잘라서 준비를 해놓습니다. 그리고 깨끗하게 씻은 당근도 얇게 썰어서 준비해주세요. 당근은 익혀서 갈아줄 거라 모양은 신경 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당근은 생으로 먹는 것보다는 익혀주면 단맛이 더 높아져서 먹기 편하답니다. 얇은 당근이 익을 정도로 물을 넣고 끓여주세요. 금방 익으니까 오래 끓일 필요 없습니다. 사과와 당근 비율은 저는 반반 정도 넣었는데요. 여기에 하나 더 넣을 게 있어요. 혼자 마실 주스 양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한 스푼 넣어줬고요. 당근 데침물도 넣어줬는데요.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이 껑충 높아진답니다. 쉽게 갈아지고 너무 걸쭉하지 않을 정도로 물도 좀 넣어주세요. 이제 갈아주면 다 된 겁니다. 근데 이거 먹고 운동도 해야 뱃살 빠지는데.